자, 트루먼 독트린 마샬 플랜의 공통점을 말해볼까요? 이 공통점 뭐냐면 냉전의 시작입니다. 자, 냉전의 시작, 트루먼 독트린, 마샬 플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트루먼 독트린 마샬 플랜은 자, 누구의 침략을, 누구의 어떤 전진을 막기 위한 겁니까? 하면 소련, 자, 공산주의 세력의 서유럽으로의 진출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트루먼 독트린은 제국주의와 식민주의의 확산 방지를 위해서 틀렸죠. 자, 제국주의 식민주의가 아니고 이것은 공산주의라고 해야 되겠죠. 공산주의의 확산 방지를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자, 지중해 몰타에서 자, 선언이 있었습니다. 이걸 몰타 회담 또는 몰타 선언이라고 하죠. 그래서 미국과 소련의 정상. 자, 미국은 자, 최근에 이제 돌아가신 고르바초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 소련. 자, 소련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미국의 고르바초프가 아니고 자, 우리 소련의 고르바초프가 있었고요. 그럼 미국은 누굽니까? 부시죠. 부시. 아버지 부시입니다. 자, 부시가 최근에 돌아가셨네요. 자, 미소 정상이 만나서 동서 대결의 종식을 선언한 후에 탈냉전이 도래하였다. 그래서 몰타 선언하면 냉전의 종결, 탈냉전 하면 몰타 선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냉전의 완화는 무엇일까요? 자, 이것은 괌선언이 되겠죠. 자, 냉전의 완화, 괌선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 책에 있는 대로 냉전의 종결, 종식. 자, 냉전의 종식, 이것을 탈냉전이라고 합니다. 탈냉전. 자, 탈냉전은 자, 이 뭐죠? 몰타 선언. 자, 지중해의 몰타에서 있었던 자, 미소 정상 간의 선언을 몰타 선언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걸 순서대로 한번 기억해 볼까요? 자, 트루만 독트린, 마샬 플랜은 자, 결국 공산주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고요. 자, 그래서 냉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냉전 완화는 괌선언, 미군이 베트남에서 철수하면서 자, 괌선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냉전의 종식은 몰타 선언, 몰타 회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번의 답은 3번이고요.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 같은 문제가 출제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관점. 자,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은 이상주의와 현실주의로 구분됩니다. 자, 이상주의와 현실주의. 이상주의를 다른 말로 자유주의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자, 이상주의, 그 다음에 현실주의 또는 자유주의, 현실주의 보겠습니다.